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또 우리가 대답을 해줘야 될 질문이 들어왔다고 해서 또 어떤 또 구독자님의 질문이 있었나 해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아, 네. 구독자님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주, 주 수입이 천오백 불 정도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와이프랑 어린 딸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일 년 정도에 만 불 정도를 모으실 수 있으시대요.
네, 네네.
근데 앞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은 하나도 거의 없으신 상태고요.
아, 오케이.
네. 근데 이제 앞으로 집을 사기 위해서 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어, 뭐 자가든 투자집이든 하여튼 뭐 집을 살려면
네네.
일단 한 달, 아, 한 주에 천오백 불 정도를 번다는 거는 아마 혼자서 일을 하시는 것 같고요.
네.
그 혼자서 일하시는 것 치고는 잘 벌고 계시지만 지금 뭐 일 년에 만 불을 모을 수 있다는 거는 어, 시- 그리고 만약에 모으신 돈이 없고 그리고 뭐 사람마다 사정은 다르겠지만 뭐 한국이라든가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이게 도움이 받을 수 없는 전제 조건으로 얘기를 할게요.
네. 아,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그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주식을 통해서 좀 시드를 마련하려고 하시고 계세요. 근데 여지, 여태까지 저번 주, 저저번 주에, 아, 저번 주에 이거 연락을 주셨는데 그때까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계시고, 네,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 그리고 한 만 불 정도 미국 주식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오케이. 지금 더 떨어졌겠네. 네. 아, 네네.
네.
오케이. 어, 뭐 좋죠. 일단 분산 투자하는 것도 좋고 시드 머니를 모으는 것도 좋고 하는데 기본적으로요. 어, 인컴이 너무 적으세요. 그냥 쉽게 그냥 얘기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전 잘 모르겠지만 어린 따님이 있다고 봤을 때 이제 삼십 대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결정을 하셔야 돼요. 어떤 결정을 하셔야 되냐면은 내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만 불을 모은다고 생각을 해요. 일, 일 년에. 십 년 모아봐야 십만 불이에요. 그리고 지금 시간, 지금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심한 이때도 이천이십이 년에도 십만 불로 시드 머니로 뭐 할 수 있는 게 별게 없어요. 그죠?
네.
그, 그렇게 된다고 치면은 결국은 내가 십 년 후에 십만 불이 모인다고 해도 지금 돈으로 환산을 하면 막 한 오만 불밖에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은 또 십 년을 모아야 되고, 그러면 이십 년이 지나도 나한테는 또 인플레이션의 작용 때문에 결국은 이십 년 후에 모은 이십만 불이 지금의 십만 불 돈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럼 집 사는 건 포기해요.
음,
그럼 마음도 지치고, 어, 아예 나는 안 되나 보다라고 포기를 하게 되고 욜로가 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뭐 지출이 많, 지출, 아이들가, 아이, 아이가 커지면서 지출이 많아질 거고, 총체적 난국인 상관이, 상, 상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일 년에 만 불이라면은 결국은 지금 방법이 없다는 상태예요.
음,
그럼 결정을 해야 돼요. 내가 삼십 대 뭐 초중반인데 뭐 후반일 수도 있고요.
그럼 내가, 어, 계속 집을 못 살 건가? 아니면 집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살도록 노력, 뭔가 노력을 해야 되는가? 그럼 뭔가가 바뀌어야겠죠.
그렇죠.
지금까지 했던 방법으로 안 된다면 방법을 바꿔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게 되면, 어, 한 달에 만 불 정도는 버셔야 뭔가 부동산 투자를 거-, 적극적으로 좀 전투적으로 할 수가 있다. 특히 이제 그 영상은 좀 젊으신 분들을 향해서 만든 거긴 해요. 물론 그렇게 못할 수도 있어요. 뭐 오천 불밖에 못 버실 수도 있고 뭐 팔천 불을 버실 수도 있지만 이제 목표를 만 불 이상으로 잡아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 결론적으로 집을, 집 얘기를 하기 전에 어, 다행히 이분은 뭐 미국 주식도 뭐 투자를 하시려고 하고, 근데 미국 주식도 뭐 사실 뭐 십 년 기준으로 보면은 뭐 십 퍼센트씩만 먹어도 일 년에 잘 수익률이 좋은 건데, 뭐 트레이딩을 하시든지 홀딩을 하시든지 그러면은 십만, 만 불 넣어놔봐야 <laughs> 얼마 내 삶이 안 바뀐단 말이에요. 그럼 근본적인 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본적인 거. 내 일자리가 바뀌거나 일자리 플러스 뭔가 딴 거를 하거나 어떻게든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가진 경험과 내가 가진 어떤 아이디어와 내가 가진, 어, 논리지를 갖고 최소 한 달에 만 불 이상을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정말 진지하게 고-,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 내가 길이 있구나라는 걸 일단 깨달으셔야 되고요. 근데 되게 막막할 거예요. 그 길을 깨달아도 아, 이론적으로는 알겠는데 어, 씨, 마음적으로 이게 될까? 막 부담스럽고 힘들 것 같고. 근데 그거 당연해요. 그잖아요. 뭐 션 팀장님도 그러고 나도 그러고 내가 comfortable하게 있는 그 컴포트 존에서 나가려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음.
예, 굉장히 마음적 부담도 되고 몸도 힘들고 주변 사람들도 힘들게 할 수가 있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결국 결정을 해야 돼. 내가 컴포트 존에 있을 건가? 아니면 이게 검-, 엄청나게 나한테 압박이 오더라도 거길 나가려고 싸울 건가? 그죠? 그리고 그 컴포트 존은 점점 바뀌어야 돼요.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뭐 X amount의 comfort zone에 있다고 하면은 이거를 깨기 위해서는 저도 무한의 노력을 해야 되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또 새로운 사-, 사업을 통해서 또 그걸 깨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쉽나요? 어렵죠. 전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금도 먹고 사는 거 아무 문제 없는데 이걸 내가 굳이 깨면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살아야 되나라는 <laughs> 고민이 계속 드는 거예요. 몸도 힘들고 막 어떻게 코피가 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반 분들의 사실 몇 배 이상을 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첫 걸음을 내, 내디뎌야 된다는 거죠. 무슨 일을 하시는지는 이메일에 안 써 있었죠?
네.
그럼 무슨 일을 하시든지 그러면은 거기서 한 발자국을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 년에 만 불 세이브하는 게 아니라 일 년에 십만 불을 세이브 할 수 있는, 세이브 할 수 있는 방법을 머리로서 한 달 정도로 고민을 하면 답은 나오게 돼 있어요. 정말 특이한 경우가 아니면 방법은 나오게, 나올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그러면은 그 다음 한 달, 그 다음 세 달, 그 다음 육 개월은 그 이론적으로 나온 거를 내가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바로 하락은 못해요. 아무도. 아무도 못해. 그럼 마음적으로 받아들이는 시간이 갖고 그게 이제 탁, 아, 알았어. 이제 한번 해보자라고 했을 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밀어붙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 사기. 그렇게 해서 저는 그분에게 좀 이렇게 챌린지를 주고 싶어요. 모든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에게 아마 비슷한 위치에 있을 거예요.
음, 네.
전부 다.
음.
좀 그런 챌린지를 주고 싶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또 이렇게 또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